아하, 엄마도 오세요, 빨리.
또 어디로 가는 거지?
밖으로 나가서 가야 되나 봐.
저기 저기 저기.
주렁주렁.
가는 거다.
어, 여기 우리 처음 왔다. 여기.
와, 어떤 세계가 펼쳐질까? 짜잔! 오, 거기 앉아봐, 사랑아.
우와. 우리 다 같이 앉아서 찍어볼까?
어, 그래, 좋아.
잠깐. 사랑해요. 어?
어떤 세계가 있을까요? 짜잔!
이것도 가족 사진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안녕.
어, 너무 예쁘다.
다, 다 있었어?
어, 잘 있어.
잘 있었어?
다 있던가 봐.
어.
어, 깨깨, 오이 안녕.
어, 꽥꽥한다.
어, 깨깨 소리 들려?
응.
어. 짜잔, 여기 사랑이 있어요.
네, 어, 우리 나왔다. 우리 나왔다. 어, 근데 이거 어떻게 주는 거지? 먹이를? 먹이를 어떻게 주는 거지?
있어요?
이렇게 뭐 하면 먹나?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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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데? 한번 해봐. 아빠 한번 해봐.
자, 이렇게 놓고, 자, 어우, 어우, 좀 깜짝 놀랐어.
봐봐. 근데 생각보다 안 아파.
따다다다닥 해서.
어, 사랑해 해볼래? <laughs> 어때?
무서워?
근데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자, 그럼. 아, 앵무새는 교감하지 않아요. 손을 뻗지 않아요.
어.
사자 같은 치악력이 있어서 큰일 난대.
오, 헉, 진짜 앵무새였어. 어.
어.
여기요.
어.
어, 신기해. 슈, 어떤 동물이 있을까?
플로리스, 느림보 원숭이.
원숭이래, 저기 원숭이.
또 자고 있나?
우와. 곰?
빈트롱 곰이? 곰이 약간 뭔가 특이하게 생겼다. 곰치가 엄청 조그마네. 그지? 어.
카피바라.
엄청 커. 와. 어? 사랑아, 여기에 도마뱀이 있어. 여기에도 붙어 있어.
어, 도마뱀.
와, 어떻게 이렇게 착, 싹 붙어 있어? 유리에.
여기 붙어있어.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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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올라와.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로 와서 이렇게 오나 봐.
온다, 온다. 어, 여기, 여기.
목화머리 타마린 원숭이.
어, 왔다.
와.
어, 왔다.
우와. 쟤네 애긴가 봐. 우와, 우와, 우와. 순식간에 왔어. 깜짝 놀랐어. 우와, 안녕. 거북이가 있어요. 와, 거북이가 근데 생각보다 빠르다. 잘 간다. 꼬아티.
어, 이거 코아티 있어.
얘는 꼬아티래. 근데 이게 다 바닥에 먹을 건 것 같은 느낌이다.
이거 절반이네.
어. 꼬아티야. 들고 있으면 올라오나 봐, 얘네.
아, 우와, 진짜? 봐봐. 왔다.
우와.
먹는다, 사랑아.
사랑아 먹는다.
여기 봐. 먹는다. 봐봐, 위에. 먹는다.
어. 엄청 통통해. 어, 얘네는 사막여우. 자고 있나봐, 쿨쿨. <laughs> 사랑이 다시
됐다.
아, 다시, 다시 엄마가 해줄게.
기분이 좋아졌어?
하나, 둘, 셋. 여우 안녕.
나와.
여우 잘 자. 안녕. 아로니 울도? 토코, 토코투칸? 토코투칸. 왈라. 우와, 너무 예쁘다.
그 먹을 거 같아.
엄마 아빠가 먼저 해볼까?
사는 거 먼저.
사랑이야. 나 먼저.
사랑이가 할 수 있어?
자, 손 이렇게 해봐. 이렇게.
손을 쫙 펴야 돼, 그 대신에.
이렇게. 봐봐. 어! 아, 되게 뭐지?
얘는 사뿐히 잘 먹을 것 같아.
어, 다 해봐. 되게 신기해. 그냥 얘가 입을 이렇게 봐봐. 자, 봐봐.
봐봐. 어, 어, 우와, 얘, 얘가 제일 안 무서워.
우와, 안 무서워. 한번 해봐.
얘 잘 먹어.
어, 우와.
우와, 또 왔어. 손을 쫙 펴봐.
사랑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봐봐. 어, 아이코, 떨어졌다.
어. 거북이 엄청 커.
계속 만졌는데 너무 귀여워.
어. 어? 하얀 왈라비는 처음 봤어. 설마. 우와. 온다. 어. 우와.
이번에
고마워네. 어, 사랑이 골고루 주는 거야?
어.
우와.
어, 잘했다.
잘했다.
끝. 이제
아, 예쁘다.
제가 제가 쫄았나 보다.
먹을 거야? 점프, 점프. 오.
어디?
여기 위에.
오, 진짜 신기하다.
쟤 뭐야? 마리모가 엄청 커.
우와.
무슨 동물인 줄 알았어.
보여, 보여?
와, 예쁘다. 그지?
사랑 여기 밑에 이거 있어. 봐봐, 이거. 이거. 어, 숨었다가, 어, 어.
우와.
나 숨는다. 어, 숨었다가 여기 봐봐. 까꾸 나온다. 까꾸. 우와.
이렇게 가까이서 얘네들 또 이렇게 보는 건 또 처음이네.
와. 우와, 되게 다양해.
우와, 막 걸어다녀.
우와. 우와, 뭐야? 예리한
이거는 우파루파 많이 봤다.
말랑이 같이 생겼지? 어, 이거 봐. 봐봐, 청소하나 봐. 이거 봐. 보여, 보여?
여기에는 어항이 깨끗하네.
우와.
여기 여기.
여기 밑에 조그만 애도 있어, 그치? 새우도 있고. 안녕하세요. 저는 물속에 있어요. 블랙 햄스터. 사랑아, 여기 뱀 있어. 오, 안 돼, 안 돼. 빠져, 빠져.
이거, 이거 올라가다 여기 빠졌어.
보이나? 우와, 반짝반짝. 여기 나왔어.
저기 나왔대. 어, 나왔다. 저기 도마뱀 나왔어.
거북이.
응, 거북이.
짜잔. 안녕.
어, 먹이 주는 거 어딨지? 도구로 하라는데 도구가 어딨지? 뭐야?
얘 누구야?
어딨어? 어, 이거 어때? 이거 봐. 누구야? 우와.
퍼먹어 퍼먹어.
어, 귀여워. 어, 다람쥐처럼 생겼네?
그러게.
어.
넌 누구지?
누구지? 다람쥐처럼 생겼다.
카부비카.
나무 사이를 멋지게 점프한대.
어, 사랑 이거 봐. 원숭이 꼬리.
얘 여우꼬리 원숭이야, 사랑아. 책에 나왔던 거야.
사랑 여기 여우 꼬리 원숭이.
만져볼래? 여우꼬리 원숭이. 어, 맘마 먹는다.
이렇게 하는 거.
어, 알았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알았어.
이거.
맘마 먹어.
이거.
잠깐 이렇게 까? 이렇게 껴줄게. 사랑이한테.
저건 아기가
아, 여기 원숭이.
맘마 먹어.
아, 이거 해줘. 봐봐, 사랑아, 원숭이.
우와, 또 하나 올라온다 그런다.
오!
이제 큰 거 올라올라 그런다.
우와, 큰 거. 큰 거.
어, 안 오네, 아직.
우와, 쟤는 되게 큰 거 같아.
우리한다고 좋아.
어?
우리 토끼랑 거북이는 머리 말고 등만 쓰다듬어 주세요. 토끼 간식은 맨손이 아니라 교감도구 이용해서 줄게요.
이제 앉아서 차근차근 잘 먹네.
우리 알락거리요 원숭이 보면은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정답을 잘 맞추시지? 맞아요. 우리 이 친구가 조이 여자예요.
만져보고 싶어?
아, 어 준비 자세.
안 무서워? 잘 자. 어. 잘 자. 어, 사랑이도 깡총 깡총. 여기 너무 예쁘다, 얘.
아, 토끼.
인형인 줄 알았어. 안녕.
우리 토끼랑 거북이는 머리 말고 등만 쓰다듬어 줄게요.
어, 등을 만질 수 있대. 거북이한테 손을 뻗으면 안 된대.
어.
그럼 거북이, 어, 무는 힘이 엄청 세. 아, 예쁘다.
안 매, 안 물어.
안 물어. 자, 이제 이쪽으로 가볼까요?
또 누가 있을까?
폭포 놀이터? 어우, 시원해.
우와.
뭐야? 어? 여기 아까 우리 왔던 데 같은데?
엄청 커.
어, 여기도 수달이 있어. 수달. 이쪽으로 이렇게 와볼까?
아, 여기, 여기.
수달이랑 같이 사진 찍은 거야?
아.
어, 얘는 왜 여기 있어?
안녕. 어, 뭐야? 수달이야? 수달. 봐봐, 이렇게. 뭐해? 수달 뭐해?
뭐해, 수달?
물었나 봐.
머리 조심.
응. 어.
자, 자. 우와, 안 부딪히고 잘한다. 어, 뭐야, 참새? 우와, 참, 뭐야, 얘 새들 엄청 많어. 어, 귀여워. 사랑아, 얘네들 이렇게 하면 손으로 올 것 같아. 먹이 같은 거 이렇게 갖고 있으면은. 이번엔 사랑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밥을 조금씩 자주 먹어요.
이게, 자, 어.
가자.
야, 여기 있다.
어, 올라 그랬어.
어, 다 여기 있다.
사랑이 성공할 수 있다. 와, 온다. 아, 가만히 있어야지.
봐봐, 하나 이거 봐.
우와.
사랑아, 무서워하지 말고 가만히 갖고 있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빠 손 위에 이렇게 올려놔. 어.
자, 먹어.
새들아, 여기 있다.
먹어봐.
사랑아.
엄마 내가 빌었어.
어, 나 붙었어? 자, 이거 사랑이가 하고 자, 여기 이리 와봐. 자, 사랑아, 여기 있다. 새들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자.
아, 얘를 데리고 와서 저거 해야 되나? 어, 이렇게 하면 오는데 그냥? 그냥 손만 이렇게 내밀어도 올 것 같은데? 아까 우리가 이렇게 왔었죠?
<laughs>
좀만 더 가만히 있어봐. 더 많이 붙게. 한 열 마리 붙게 해봐.
많이 안 오네.
간지러워, 간지러워.
아빠한테 더 많이 올걸?
이게 손이 이게 아니라 요렇게 해야 많이 붙는데?
이거 봐라.
어, 그리고 조금만 더 깊게.
우와, 어머, 많이 왔다.
나도.
옳지.
<laughs> 아빠
그러고 삼십 초만 가만히 있어봐라.
이렇게 해서 더 넣어, 더 넣어봐, 이렇게 쑥 넣어봐.
손이 커서 아빠한테 더 많이 올걸?
<laughs> 무서워?
깜짝 놀라겠어?
어, 너무 간지러워.
이 반대쪽도 해야 되나? 어, 뜨거워. 근데 너무 뜨겁다, 이거.
아까는 안 뜨거웠는데. 됐어?
어.
됐어, 됐어. 내려와.
근데 닦는 게 없어. 나무늘보.
오, 나무늘보가 있어, 여기.
손톱이 엄청 길어. 일주일에 한 번 화장실을 가고 깨어있는 걸 보면 엄청 행운이라 계속 자고 있대.
어딨어?
여기 털뭉치, 어, 발톱이 코 자고 있는데?
자고 있어?
카페를 가요. 공격 간다.
사랑이 여기 안 무서워? 출렁다리인데 막 다리가 움직여. 먼저 지나가. 우리 같이 가면 안 될 것 같아. 성공 축하합니다.
응, 사랑아, 저거 악어 같아, 악어.
어, 깜짝이야. 악어가 있어. 어.
악어가 있어.
사랑이 요 악어에서 사진 찍어볼래?
악어.
여기 뒤로 가서? 안 무서워? 오, 사랑이 거기에다 얼굴. 아, 오, 안 무서워? 우와.
너무
우와. 사랑이 안 무서워? 우와. 입속 탐험도 하는 거야? 악어? 우와. 줄무늬 다람쥐래.
여기, 여기 밑에 저거.
어디? 어, 귀여워.
여기, 여기.
어, 너무 귀엽다. 안녕. 우와. 너무 귀여워. 우와. 여기 둘이. 우와.
어, 여기도 있어. 안녕, 너무 귀엽다.
사람들.
애기 다람쥐인가 봐.
아, 하늘 다람쥐 같아? 아니, 얘는 줄무늬 다람쥐래.
어.
와, 다람쥐가 있었어.
도착. 돌고 돌고. 우리는 여기를 벗어날 수 없는 건가?
아이, 기니피그 안녕.
자, 맛있게 먹어요. 이제. 오. 식당 코너로 이렇게 나오네. 거기는 신발.